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안 됩니다. 재고차를 노리셔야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이십오 년식 재고 털기 이번 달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넌 뭐 해줄 수 있는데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벤츠 VS BMW 칠월 할인 시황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절대로 할인을 못 받고 구매하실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 집중해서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돈을 아끼실 수가 있어요. 저는 리스렌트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네이버에 리스준을 검색하시면 제 인물 정보를 모두 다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셔도 됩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차량들이 있을 거예요. 그 차량들이 내가 보던 차량과 동일하다 그러면 구매 타이밍이니까 꼭 이번 달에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긴급 소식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별 소비세 인하 혜택이 십이월까지 연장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축하할 만한 일이죠. 만약에 없었다 하면은 일억 넘는 차량 기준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 손해를 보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유지가 된다. 자, 벤츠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 벤츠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아요. 우선 첫 번째 소식으로는 월말 제도가 부활을 했고 분기 제도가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분기 마감 때 할인이 좋다, 연말에 할인이 좋다, 이거는 모두 다 옛말이 되었고요. 무조건 월 환산이 된다고 하니까 월 초 중순쯤에 내가 원하는 차량을 일단 찜을 해두고 계약 진행은 중순에서 말 사이에 진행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합니다. 제 손님들은 제가 다 디테일하게 조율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전달에 폭풍 할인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번 달에는 조건을 조금 줄인다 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전국 최대 할인을 찾아가지고 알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확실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 또 제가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들을 일단은 뽑아왔습니다. 어, E클래스, 지엘이, S클래스. 자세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는 당연히 벤츠의 인기둥이인 벤츠 E클래스 모델입니다. 예상 할인 같은 경우에는 옆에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제 예상 할인 같은 경우에는 딜러분들과 모두 실질적으로 미팅을 진행한 다음에 나온 할인 숫자입니다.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어그로 끈 할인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채널과 제 채널은 질 자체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항상 할인 프로모션을 예상으로 알려드릴 때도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잖아요. 근거가 필수니까요. 아주 논리적인 사람입니다. 자, 이 정도 된다라는 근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이 이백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재고가 앞으로 들어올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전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천사백, 막 천오백, 막 천육백까지 막 가고 그랬잖아요. 이거는 비정상적인 할인입니다. 그래서 한 천이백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이백 이상으로 할인이 들어가면 딜러사 자체에서 마이너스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홍보차로 한 것 같고, 이거를 바로 잡기 위해서 할인을 다운시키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천만 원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제 예상에는 천이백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이백이 칠천오백만 원짜리 차예요. 근데 여기서 한 장 이상 할인이 들어간다? 이거는 무조건 구매 타이밍입니다. 이게 비정상이었던 거예요. 자, 요거랑 요거랑 가격 차이를 비교하잖아요. 제휴수수료 면제를 받는다고 한다면은 월납입금 일, 이만 원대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거의 서울 국밥 한 그릇 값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 막 너무 손해봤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이달에 구매해도 무조건 괜찮습니다. 이이백. 자, 그리고 이삼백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많이 소진이 됐어요. 할인이 좋았어서 그래요. 자, 하지만 앞으로 들어올 물량이 이이백과 동일하게 아주 많습니다. 자, 작년 칠월에 벤츠에서 어떤 짓거리를 했죠? 할인 영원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뚜까 맞았어요. 자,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할인을 줄인다고 하더라도 어, 이런 상황은 절대로 나오지는 않을 거고요. 최소한 뭐 준다고 해도 뭐 오십에서 백 정도로 예상을 해가지고 제가 예상 할인을 적어 두었습니다. 이 정도 할인, 예를 들어 구백이 된다고 칠게요. 구백이 된다고 한다면은 무조건 구매 타이밍입니다. 이삼백 엑스는요, 저 백육십 받고 뽑았어요. 야, 구백 엄청 높은 겁니다. 자, 에이엠지 라인 또한 어, 이거는 어, 전달에도 재고가 좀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추가 물량까지 얹어진다면 얘는 할인을 무조건 때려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전달에 최대 할인 천만 원까지 제가 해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구백으로 예상을 하긴 했는데요. 천만 원까지 한 번 더 비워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구백 할인만 받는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좋은 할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삼오공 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선호도가 조금 낮은 거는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할인 또한 막 그렇다고 해도 어메이징하게 높지도 않거든요. 차량 가격은 비싼데 보면 얘네랑 거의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클래스는 이러한 근거로 인해서 할인율이 이번 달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저번 달 말까지도 다 가지고 와를 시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달 또 기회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전달 최고치 할인 기준을 말씀드리면 이 옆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거든요. 제휴수수료 면제 기준에서 저 정도 할인 숫자가 나왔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안을 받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제휴수수료 면제 기준에서 이 정도 할인을 받아보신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S클래스는 능력제 싸움이다 라고 저번 달에 말씀드렸죠. 자, 이번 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업사원이 어떻게 딜을 하냐에 따라서 아주 달라지거든요. 어, 많게는 삼백만 원까지 추가 할인 저는 받았습니다. 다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의사항은 이 벤츠 코리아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자, 유월달 같은 경우에는 지원금이 좀 들어왔습니다. 근데 칠월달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미지수예요. 지원금은 칠월 초에 나오거든요. 만약에 동일하게 간다고 했을 때는 이 최대 할인은 조금 비벼볼만 하다. 만약에 조금 준다고 하더라도 마이너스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만약에 준다고 하더라도 좋은 조건, 만약에 유지된다고 한다면 더더욱 좋은 조건이니까 이달 S클래스는 무조건 리스준한테 맡겨주십시오. 이거 괜히 딴 데 가서 할인 이렇게 삼백만 원씩 손해보지 마시고요. 제가 무조건 전국 최대 할인 그달 기준에서 받아들일 예정이니까 S클래스 하나만큼은 능력 있습니다.
예, 맡겨주십시오. 이 S클래스는 뭐 할인도 할인이지만 이제 또 재고가 문제입니다. 예, 이 재고가 많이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고는 문의 주시면 저랑 한번 같이 조율해 보시죠. 최고 조건은 이 컬러가 가능하고 뭐 두 번째, 세 번째 정도로 가면은 원하시는 컬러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조율해 드릴 거예요. 자, S클래스 법인 플릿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거 없애버리면은 사실 조금 법인분들이 구매가 완전 감소하기 때문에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 딜러사 보증 연장 또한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뭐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할인 마이너스 일 퍼센트 바꿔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딜러사 보증이기 때문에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무조건 보증 연장을 하시는 게 좋고, 지방에 계신 분들은 최대 할인을 받으시는 게 좋다. 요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자, 다음으로는 여전히 재고가 많은 벤츠 지엘이 차량입니다. 우선 제가 예상하는 할인은 옆에 지금 띄워두었고요. 자, 이달에는 지엘이 삼오공, 요, 요 친구가 아마 핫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번 달 시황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지엘이 삼오공이 아마 스물스물 준비하고 있다. 자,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고요. 지엘이 사오공 또 할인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할인이 줄어든다는 썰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지금 옆에 제가 제안해드리는 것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문의를 주신다면 이달 기준 최대 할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엘이를 진행해 주시는 분들께 제휴수수료 할인 품위까지도 제가 무조건 넣어서 모든 분들께 적용해 드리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저가 거의 전국 일 등일 거예요. 에? 전국 일 등이라고? 근데 난 유튜브에서 할인 이천만 원도 받는데 넌 천팔백밖에 안 되잖아 라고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지엘이 할인 이천 과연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전달에 할인 이천 된다고 몇몇 업체가 홍보했어요. 그것도 생각보다 꽤 큰 업체에서도 이천 된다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재고 소진 시 마감입니다 라고 밑밥을 깔아두더라고요. 아, 정말 저는 치졸하다고 느꼈습니다. 이거 분명히 문의를 주잖아요. 어, 이천 할인 되나요? 아, 그거는 이미 재고가 소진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그렇게 적어둔 거예요. 자, 제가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 유월달 기준 지엘이 사오공 기준 재고가 없었던 딜러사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다 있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게 바로 소비자 우롱이고 저는 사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어그로에 끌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최근 영상 보니까 천칠백으로 다시 수정을 했더라고요. 참 웃깁니다. 만약에 영상을 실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내려야죠. 전 내립니다. 만약에 제가 실수한 게 있으면 자르거나. 참 이게 뭐 한두 대라도 되는 할인이었으면은 뭐 딱히 이렇게까지 말씀은 안 드리긴 하는데 애초에 안 되는 할인을 적어두었습니다. 예, 그래서 문제라는 거예요. 자, 지엘이 추가 혜택 또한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보증 연장을 추가하면 할인 마이너스 일 퍼센트, 요거랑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 BMW 뭐 등등 다른 프리미엄 브랜드를 소유만 하고 계셔도 추가 일 퍼센트 할인, 요것도 유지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아직까지 재고가 좀 있거든요. 얘네 이거 털어내야 돼요. 자, 그리고 컴팩트카를 보셨던 분들 기회입니다. 이십오 년식 재고 털기 이번 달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이 또 근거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자, 근거는 이십육 년식 모델들이 이미 대한민국에 도착했습니다. 자, 유월 달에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빠르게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을 빨리 털어내야지 벤츠 쪽에서도 이자 부담이 없으니까 아마 컴팩트카 털기가 지금부터 시작될 거라 옆에 보이시는 컴팩트카들 보셨던 분들은 이번 달에 꼭 컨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이 꽤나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매 예정자분들 리스준 채널로 진행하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이거 궁금하시잖아요. 사실은 뭐 저라는 사람이 좋아서 문의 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뭐 실질적으로 저랑 초면이신 분들은 그래서 너무 뭐 해줄 수 있는데 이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뭐 썬팅도 무료 기준, 추가금 없는 기준 시중 가격 칠십만 원 수준으로는 기본적으로 작업을 해드리고, 뭐 유리막 그리고 생활보호 피피에프 이런 거는 작업을 기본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그냥 차치를 할게요. 자, 저의 혜택은 제휴 수수료 면제입니다. 불필요한 수수료 모두 다 없애드린다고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죠. 자, 옆에 표를 잠깐 보실게요. 할인 칠백만 원짜리랑 할인 오백오십만 원짜리 견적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할인 칠백만 원짜리 견적이 월납입금이 더 싸야지 정상이겠죠? 근데 보세요. 오백오십만 원짜리가 월납입금이 만 원이나 더 쌉니다. 이게 바로 제휴 수수료 면제의 힘이거든요. 간단하게 금리가 인하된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 제가 설명 영상 하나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보고 오시죠.
제휴 수수료란 금융사랑 벤츠의 사이에 존재하는 모종의 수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수수료를 금융사 주머니에서 이렇게 주냐? 절대 아니죠. 손님 견적서에 녹여가지고 요렇게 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에 주는 이 수수료를 저는 없애버릴 겁니다. 그러면은 손님한테 가는 견적이 어떻게 될까요? 더 저렴해지겠죠? 그러면 얘네가 아 그래, 그럼 우리가 이 수수료를 못 받았으니까 할인을 뺄 거야, 이런 개념입니다.
자, 이외로 에이아이급 빠른 피드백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견적에도 자신 있습니다. 언제든지 벤츠 문의 환영합니다. 자, 리스준 할인 소식을 영상보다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에 오토리스너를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올 거예요. 거기 친구 추가 한번 눌러주시면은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인원이 쌓이면 아주 알찬 소식 귀찮지 않게끔 적절한 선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후에 구매 예정자분들도 미리 추가해 두시면 좋겠죠? 자, 이제 비엠으로 넘어오겠습니다. 비엠도 심상치가 않아요. 아, 얘네는 근데 이번 연도 내내 그랬어요. 자, 주의하십시오. 할인이 전달 대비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이십오 년 내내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미 해법을 가지고 왔죠. 재고차를 노리셔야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많은 재고가 많은 차를 노리셔야지 플러스 알파에 대한 할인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재고를 고르는 데는 색상과 등급이 있겠죠. 이 등급을 두 개 합쳐서 재고가 제일 많은 차를 고르시는 게 포인트고요. 제가 전달 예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엑스 세븐 손님이었어요.
처음에 천이백으로 제가 할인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할인이에요. 타사 기준이고요. 자사 기준에선 천육백만 원이었고요. 하지만 저는 이 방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손님과 소통을 했습니다. 혹시 M팩 말고 어, 재고가 많은 디자인 퓨어가 어떠시냐? 오케이 하셨어요. 자, 그리고 색상은 원래 블랙을 원하셨는데 블랙이 재고가 아예 없거든요. 이달에 출고도 불가할 뿐더러 지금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 타로트포죠? 네, 요게 지금 재고가 여섯 대가 있는데 요걸로 하게 되면 제가 플러스 알파 추가 할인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천이백 할인이 어떻게 됐냐? 결론만 말씀드리면 천사백만 원 할인으로 나갔습니다. 만약에 이게 비엠 파이낸셜 자사로 진행했다, 천팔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수준의 할인으로 맞춰가지고 출고를 나갔습니다. 견적 또한 제일 쌌고요. 자, 플러스 이백만 원까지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는 이유가 일 번은 요겁니다. 재고 많은 색상과 등급을 선택을 하셨고요. 그리고 trade-in을 진행을 해주셨어요. 기존의 육 지티 차량을 비엠더블유에 파셨습니다. 그래서 payback 삼 퍼센트도 가져가셨고요. 당연히 매입가 높게 책정해 드렸어요. trade-in이라고 해가지고 낮게 나오진 않습니다. 저는요 삼 퍼센트 받아가셨고 거기에 추가 할인 이백까지도 더 받아가셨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BMW 같은 경우에는 이 하나만 해지가 된다면은 추가 혜택을 어마어마하게 비공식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백 퍼센트 노력해가지고 이거를 아주 그냥 열심히 도와드릴 거예요. 그 대신 소통이 조금 잘 되셔야 됩니다. 소통이 안 되면 이게 아우, 저 속상해요. 자, BMW 구매 시 주의사항 두 가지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죠. 빠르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비엠 같은 경우에는 자사 타사로 할인이 아닙니다. 자사가 할인 숫자가 높지만 금리 또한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견적이 굉장히 비싸게 나옵니다. 타사는 할인 숫자는 낮지만 잔가도 높고 금리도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견적이 더 유리하게 나옵니다. 비엠더블유는 절대로 할인만 보고 계약하시면 안 돼요. 그러고 가다가 결국 또 이렇게 맞는 거예요. 자, 예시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왼쪽은 할인 천칠백만 원, 오른쪽은 할인 천사백만 원대입니다. 근데 두 견적의 총 이용료를 비교해보니까 무려 천사백만 원대가 오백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심지어 월납입금 한번 보세요. 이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아, 저는 제 차 뽑는다? 무조건 천사백 대 타사로 가죠. 이런 함정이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주의사항, 마감을 합니다. 얘네가 진짜 중순 한 십육 일, 십칠 일쯤이면 마감을 해버려요. 그럼 그 이후에 계약자는 어떻게 되냐? 그 다음 달 초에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조건이 또 뒤틀리겠죠. 그러니까 얘네가 거의 배정이 시작되는 게 오 일에서 육 일이에요. 그때 거의 다 찬다고 합니다. 그만큼 목표 대수를 굉장히 많이 낮췄어요. 그래서 월 초중순 계약은 무조건 필수다. 이렇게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제가 계약 그냥 받으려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저번 달 영상, 저저번 달 영상, 저저 저번 달 영상까지 똑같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달의 추천 차량 리스트를 조금 뽑아와 봤는데요. 옆에 보시면 재고량을 제가 표시를 해뒀잖아요. 자, 오 시리즈 부분 양호죠. 오이공 아이가 재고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추가 플러스 알파 할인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엑스 세븐 또한 부분 양호입니다.
M팩 그리고 외장 블랙 거의 없습니다. 디자인표에 육 인승으로 간다면 플러스 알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 컬러로요. 엑스원, 엑스투, 엑스포급은 어, 부분적이게 재고가 조금 양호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프로모션이 괜찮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나머지 차량들은 칠월 초에 재고가 오픈되는 대로 또 정규 프로모션 영상에서 또 한 번 더 짚어드릴 거예요. 재고가 많은 걸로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할인에 대한 정확한 checking은 칠월 초 안짝으로 BMW 정규 할인 프로모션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빠르게 받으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비엠에는 가짜 할인이 존재한다는 사실 모두 다 알고 계시죠? 벤츠보다 더 심합니다. 얘네는 그냥 일상이에요. 왜 비엠이 더 심하냐? 비엠은 수수료를 높게 쳐서 그걸 할인으로 넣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눈속임 할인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짜 할인이 굉장히 많다. 제 채널에 오시면요, 제가 피해 사례를 증빙 자료와 함께 남겨둔 게 있습니다. 진짜 존재하니까 실제 증빙 사례를 알려드릴 수 있겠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를 통해서 진행해 주신다면 그런 리스크 전혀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가짜 할인을 받은 것 같다, 내가 당할까봐 겁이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 해결 방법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비교 견적 요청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견적서를 분석한 다음에 좀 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견적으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잡고 심사, 출고까지 모두 다 원큐에 가능하거든요. 구 년 동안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BMW 벤츠 칠월 할인 프로모션 시황을 알아봤습니다. 이 시황 영상을 보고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달 초에 쭉 찍을 예정이니까 빠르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리스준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칠월달 많이 더우시죠? 더위를 날릴 만큼 시원한 상담으로 칠월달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